자, 오늘은 다이소 별자리 무드라이트를 준비해봤습니다.
와.
무드등 이제 빠질 수가 없죠. 어두울 때 딱 지금 딱 특히 저녁 시간대 많이 보실 텐데 딱 불 끄고 무드등을 키면 장난 아니죠. 네, 잘 보시면 이게 딱 겉표지에서부터는 되게 가성비가 가천, 가격이 삼천 원인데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여요. 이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엘이디 모드와 스타 모드가 있어요. 엘이디 모드는 세 가지 색으로 방을 꾸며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스타 모드는 이렇게 가운데 표지처럼 메인처럼 별하고 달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. 보시면 알겠듯이 건전지를 딱 구매하셔야 돼요. 에이에이 건전지 사이즈 세 개. 아마 이게 천 원이니까, 건전지 천 원이니까 총 사천 원만 투자하시면 무드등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포장지처럼 이쁠지 아닐지 바로 이제 불을 꺼보고 실험해 보겠습니다.
Let's get it.
일 위!
오케이.
네, 포장지에 설명을 드렸지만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엘이디 모드와 스타 모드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두 개 동시에 누르면 또 다른 할 수 있다네요. 두 개 동시에 눌러서 빛을 볼 수 있다네요. 한번 바로 불을 끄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더 잘 표현돼.
아, 그게 훨씬 낫다.
이렇게?
어, 카메라에 더 잘 담겨.
근데 진짜 이거의 그림에 비해서는 너무 상당히 이 그림이 아니었어요.
맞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는 저는 답이 없습니다. 저는.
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좀 좋게 쓸까요?
이거 어떻게 하려고
좋은데 쓸까요?
이렇게.
그쵸? 그럼 이제 달 모양으로 나온 거죠. 아, 근데 약간 이거에 비해 포장지만 너무 잘 만든 거 아닌가.
다이소의 종특이라고 할 수 있어.
이번엔 기대했는데 또 실패?
또 실패. <laughs>
그리고 무드가 일단 없어요.
무드도 없어.
무드가 없어요.
무드가 없어요 이거.
맞아. 이러면 안 사는 게 좋은 것 같아.
그러면 이제 다음 컨텐츠 성공하게 빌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 건전지나 따로 써야지.